안녕하세요. 낭만주택 이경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파주 상지석동에 딱 한 세대가 남은 텃밭과 테라스가 정말 이쁜 현장에 찾아왔습니다. 지금 이쪽으로 또 씨씨티비도 있기 때문에 프라이버시하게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 빌라고요. 현재 가격대가 정말 잘 나왔습니다. 삼억대 중반이고요. 대신에 좀 입주금은 좀 있어야 되는데 입주금은 한 육천만 원부터 입주가 가능한 현장이에요. 실내 인테리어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자재도 고급 자재로만 사용을 하였습니다. 딱 한 세대 남은 현장이니까 오늘의 현장도 직접 한번 방문해 보세요. 제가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오늘의 낭만주택 시작합니다. 총 열한 개 동 단지형 신축빌라입니다. 현재 잔여 두 세대가 남았는데요. 복복층 세대와 제가 오늘 촬영한 일 층의 테라스 세대가 남아 있습니다. 주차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백 퍼센트 일렬 주차가 가능하고요. 단지 조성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재활용품도 상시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오늘 남아있는 세대는 이쪽 세대인데요. 이렇게 옆집처럼 번호키를 달아두시면 좀 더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주차장에서 바로 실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테라스 사이즈 정말 잘 나왔고요. 텃밭과 조경이 이쁘게 마련된 집입니다. 이렇게 안쪽으로는 데크를 깔아두어서 좀 사용하기 편리하게 해두었고요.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 전기 다 설치되어 있고요. 이렇게 수전까지 깔끔한 현장입니다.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. 오늘 촬영 세대는 테라스와 텃밭이 이쁘게 마련된 방 세 개, 욕실 두 개 구조입니다. 이제 현관을 들어서면 이 안쪽으로는 방, 욕실이 몰려 있고요. 이렇게 반대편 쪽으로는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현장이에요. 거실의 향은 남향으로 채광과 개방감이 굉장히 좋게 잘 나왔습니다. 지금 보시는 소파 자리에도 넉넉한 모습이고요.
천정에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. 저 앞쪽으로 또 이렇게 포인트 조명이 이쁘게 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히든 공간이 있는데요. 다용도실이 작게 감춰져 있어요. 이렇게 수납장 짜여 있고요. 이렇게 세탁기, 건조기 놓을 공간 충분히 나오고요. 거실과 마주보고 있는 주방의 모습입니다. 이렇게 식탁 자리 여유 있게 잘 나오고요. 전체적으로 디귿자형 동선으로 주방 사이즈 좋습니다. 식기세척기, 광파 오븐은 빌트인 되어 있고요. 주방 옆에 짜투리 공간을 또 이렇게 수납장을 잘 짜두었어요. 메인 욕실입니다. 메인 욕실에는 욕조가 들어가 있어서 반신욕하기에 편리한 욕조예요. 맨 안쪽으로 안방이 있습니다. 안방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왔고요. 각 방에 에어컨하고 온도조절기 설치되어 있어요. 안쪽으로 이렇게 드레스랑 수납 공간 잘 마련되어 있고요. 안방 욕실 사이즈도 메인 욕실 못지않게 사이즈가 잘 나와요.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쪽 벽면을 붙박이를 짜놓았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이고요. 세 번째 방을 통해서 테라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계단도 안정적으로 잘 나왔고요. 이렇게 수도, 전기 다 설치되어 있어요. 아까 처음에 테라스는 다 보셨겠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 넉넉하고요. 프라이빗한 테라스입니다.
전체적으로 싹 둘러보셨는데요. 오늘의 현장은 어떠신가요? 가격대가 일반층보다 저렴하게 나올 정도로 좋은 가격이기 때문에 입주금이 조금만 있으시면 오늘의 현장 적극 추천드려 볼게요. 오늘의 현장이 직접 보고 싶으시면 언제든 낭만주택에 전화주세요. 제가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현장 다 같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